서울 잠실에서 천안 성성호수까지 대략 100km입니다. 탄천자도 30km, 경부고속도로 옆 신정로 5km, 신갈천자도와 기흥호수공원로 4km, 오산천자도 15km, 진위천자도 15km, 진위천 천별로 5km, 안성천자도 10km, 성환천 뚝길 15km입니다. 천안까지 상세 설명을 시작합니다. 탄천 시작점 잠실에서 2km 10분쯤 가면 양재천 분기점입니다. 좌측으로 다리를 건너고 좌측 길로 갑니다. 20km 1시간쯤 가면 서현교 지나 분당천 지류가 있고 분당천 다리를 건너야 탄천자도입니다. 23년 4월 인도 붕괴 사고가 났던 정자교 지도입니다. 지도상 우측 자도는 아직 공사 중이라 자전거 통행 불가입니다. 궁내교와 정자교 사이의 인도교를 건너 맞은편 자도를 이용합니다. 지도상 좌측 자도는 동막천 지류, 성복천 지류가 있기 때문에 미금교 지나 인도교를 건너 다시 맞은편 자도를 탑니다. 10km 40분 가면 구성역인데 바로 전 GS 칼텍스에서 다리를 건너 경부고속도로 밑 굴다리를 빠져나간 후 바로 뒤쪽에 경부고속도와 붙어서 나란히 나있는 길이 신정로입니다. 신정로는 5km 20분 거리로 수원 신갈 IC 교각 밑에서 신갈천 자도와 만납니다. 신갈천 자도와 나란히 100m쯤 가다가 다리를 건너 맞은편 자도를 타고 1.5km 7분 가면 자도 끝입니다. 보뜰교 다리를 건너 200m 1분 가면 우측에 기흥호수 진입로가 있습니다. 호수로를 따라 3km 10분 가면 공세교에서 호수자도가 끝나고 공세교 교각 밑을 통과해 좌측 소로로 600m 3분 가면 317번 국도의 인도가 나옵니다. 317번 국도 인도에서 왼쪽으로 3km 10분 가면 역내사거리 기흥 IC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고 우회전해서 500m 가면 오산천 다리가 나옵니다. 다시 200m 가면 고가교 지나자 마자 오산천 자도 15km 1시간의 시작입니다. 오산천 자도 전체 지도입니다. 오산천 자도는 산책로와 겹치는 구간이 수백 미터 있는데 이 구간의 끝 가장자리에 대리석이 깔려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산책인을 추월하려다 가장자리 물기 있는 대리석을 밟았다가 얼굴이며 양쪽 무릎에 피투성이가 된 적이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조심해야 합니다. 진위천 20km 구간 전체 지도입니다. 오산천 자도 끝에서 안성천 자도까지입니다. 자도는 오산천 자도 끝에서 평택 고덕지식산업센터까지 15km, 1시간 구간이고 6km 구간은 궁안교에서 팽성대교까지 천별로입니다. 진위천 자도 우회로 지도입니다.
23년 9월까지는 황구지교에서 천변 뚝길이 막혀있고 비포장이었는데 현재는 황구지교에서 평택고덕지식산업센터까지 천변 뚝길이 포장되고 자전거 탄 사람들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구간 공사 중일 수 있어 전에 다니던 녹록길 지도입니다. 평택고덕에서 안성천 자도까지 지도입니다. 고덕 자도 끝에서 우측으로 1.3km 5분 가면 궁리사거리입니다. 우회전해서 궁안교를 건너 첫 번째 횡단보도까지 1km 4분 걸리는데 차량이 많습니다. 안전하게 가려면 궁리사거리에서 신호가 바뀌고 차들이 멈춰있는 몇 분 동안 가능한 빨리 통과합니다. 궁안교를 넘어 첫 번째 횡단보도에서 멈춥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궁안교 쪽으로 100m쯤 되돌아가 천별로에 진입합니다. 진위천 궁안교에서 안성천 팽성대교까지 진위천 천별로 5km 20분은 길도 좋고 경치도 좋고 한산한 편입니다. 팽성대교를 건너면 안성천자도 인대 왼쪽으로 10km 40분 계속 나아갑니다. 안성천자도가 끝나는 성환읍 신가리 지점부터 성환천 뚝길인데 천안 성성호수까지 15km 1시간 이어져 있습니다. 1.3km 5분 가서 뚝길 중간에 강바닥으로 가로지른 길을 건너 우측으로 계속 갑니다. 7km 30분쯤 가서 경부선 교각과 만나는 지점에서 다리를 건너 맞은편 뚝길을 이용합니다. 1.3km 5분 가면 직산역이고 직산역에서 1km 4분 후 천 양쪽으로 작은 다리를 번갈아 두 번 건너 계속 가다 미래특수중량이라는 회사 앞에서 우 100m, 좌 200m, 좌 700m 가면 천안 성성호수입니다.